오늘의 행복팁! 행복해서 웃기도 하지만 웃어서 행복해지기도 합니다.
표정은 감정을 드러내는 수단이지만 반대로 인간의 감정을 조절하기도 합니다. 우울한 표정은 우울한 감정을, 웃는 표정은 행복한 감정을 가져오지요. 뇌는 가짜 웃음과 진짜 웃음을 구분 못해서 인위적으로 웃는 표정을 지으면 행복 호르몬이 분비된답니다. 즉, 억지로 웃는 가짜 웃음이라도 뇌는 웃고 있다는 표정 정보만 받아들여 웃음과 관계된 행복한 감정과 호르몬을 유발시키는 것입니다. 이렇게 표정이 감정을 유발하는 것을 안면 피드백 효과라고 합니다. 지금 입꼬리를 살며시 올리며 웃어보세요. 우리의 웃음이 행복을 일으키는 발전소가 된답니다.